어김없이 반복되는 무릎 통증, 생활 속에서 스트레칭 등 운동이 필요하며
이런 악순환을 끊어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근력 운동이다. 계단 오르기 운동은 허벅지 앞쪽에 대퇴사두근과 뒤쪽에 위치한 슬굽복근을 강화시킨다. 반복적으로 계단을 오르면 허벅지 근육 전체가 발달하게 되고 이는 무릎이 받는 하중을 분산시켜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도움을 준다.
꾸준한 운동과 함께 증상에 따른 찜질이 중요합니다. 냉찜질이 필요한 경우는 타박상을 통한 멍 발생, 심한 운동으로 인한 근육통, 그로 인한 부종 또는 염증 발생 시는 냉찜질을 하세요. 반대로 온찜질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근육 뭉침, 무릎에 뻣뻣한 느낌이 들 경우, 무릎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날 경우에는 온찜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